나 뭐 해야 되지?
이렇게 한번 해볼까?
음,
이거 한번 해보자. 궁금하다. 어, 치카게야? 또 치카게야? 아, 난 치카게 저거 너무 싫어.
나도 이 덱 모르겠다.
음, 아, 원하는 카드가 안 나왔는데.
桜降るように決闘。
아, 태가 좀 아쉽네.
어디 보자. 나는 도관계를 <laughs>
안 해. <laughs> 안 해, 씨.
뒤집어?
에라이. 아, 치카게 너무 싫어, 나 진짜. 씨.
뒤집어?
아니야, 일단 해봐.
검색. 음, 나는
배달의 민족 주문.
마비독을 손피로.
아,
엔도. 음, 전진 품기 품기?
엔드.
더러 더러. 아, 이거 중요 일 하고 전진 동상.
음, 상대 한 번 동결된다. 품기를 수행할 수 없다.
응.
품기가,
품기 효과가 바뀌거든.
아, 뭐,
품기 효과가 이걸 제거하는 걸로 바뀌어. 이게 존재하는 동안에는.
아,
근데 그것을 수행할 수가 없는 거야.
아하. 아, 맞네. 이렇게 돼 있네.
바로 개성가신이 나왔네. 대합전진. 엔드가 된다. 새 한 장을 버린다. 덮으러 가나 이게 버리는 게?
어,
얘 버린 필요하냐? 덮으러 가냐? 어, 여기 있나?
폰페, 전진, 품기, 품기, 품기. 나는 멸등의 영혼도구 발동.
아,
너 그거 하면은 항상 이거 치카게 밴하겠다.
아, 치카게는 무조건 변할게요.
와장창.
아.